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와이드뷰 40인치 TV 스마트 에디션 삼탠바이미 거치가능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40인치 삼탠바이미를 단돈 20만원대라는 엄청난 가성비를 보여주며 이미 빠른 입소문을 타는 중이니 거두절미하고 빠르고 전달해드릴게요. 살펴보시고 꼭 최저가로 누리세요. 22인치부터 86인치까지 다양한 라인업 구축. 22인치부터 86인치까지에 이르는 다양한 크기의 LED QLED TV를 생산합니다. 더 나아가 스마트 모니터를 비롯한 모니터 라인과 다양한 디자인의 아트 스탠드까지 지속적인 제품 개발 및 발굴을 통해 더 많은 소비자를 만족시키기 위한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프레임의 스마트 TV로 감각적이고 공간과 조화로운 인테리어를 완성하세요. 몰입감을 높이는 제로 베젤 디자인. 제로 베젤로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콘텐츠에 몰입감을 더해보세요. 구글 공식 인증 OS 탑재. 와이드뷰 TV는 구글로부터 OS를 인증받아 정식 OS를 제공하며 이후 OS 업데이트까지 지속적으로 지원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던 APP, TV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구글 플레이에서 오트 앱은 물론 스포츠, 피트니스, 음악 등 만여 개 이상의 앱을 설치 후 사용해보세요. 유튜브, 넷플릭스 A hotkey 지원. 유튜브, 넷플릭스 및 구글 플레이의 다이렉트 버튼을 지원하여 더욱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거나 그저 말하세요. Hey Google. 구글 어시스턴트 TV를 제어하는 것은 물론 궁금한 것 물어보기, 콘텐츠 탐색, 일정 등록 등 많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화면을 더욱 큰 화면에서 손쉬운 전송 및 제어하기. 스마트폰, 태블릿 PC, 노트북 등의 기기에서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 없이 콘텐츠를 전송하고 제어할 수 있는 크롬캐스트 기능을 기본으로 지원합니다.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고 더욱 정확해진 연결. 동시에 최대 5대의 블루투스 기기 멀티 연결을 지원합니다. 편리한 홈시어터 환경 조성해보세요. FHD 해상도. 프리미엄 패널을 적용하여 상하좌 우 178도 어느 각도에서나 왜곡 없이 밝고 선명한 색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상하좌 우 왜곡 없는 178도 광시야각 화면. 프리미엄 패널을 적용하여 상하좌 우 178도 어느 각도에서나 왜곡 없이 밝고 선명한 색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Chroma sub sampling 4, 4, 4 모드를 지원하여 색번짐과 문자 가독성을 최상으로 조절하여 PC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최신 프리미엄 고성능 MT 9216 칩셋을 탑재하여 그래픽 및 작업 처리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 10W 플러스 10W dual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생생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로 콘텐츠의 몰입력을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 활용성을 높이는 다양한 입력단자 지원. 다양한 입력단자를 제공하여 여러 주변기기 연결에 가능해 TV의 활용성을 높여줍니다.